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렇게 귀한 걸 낭비한다고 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요즘 같은 고물가 저성장 시대에 우리는 전기료, 가스비, 교육비, 교통비, 외식비, 여행비용 등등 낭비하지 않기 위해 참 많이 노력합니다. 7월 21일부터 지급되기 시작한 민생회복 소비 쿠폰도 대충 막 쓰는 게 아니라 꼭 필요한데 잘 쓰기 위해서 가격 대비 성능, 가성비를 조목조목 따져보게 되니 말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낭비라 하면 돈 낭비를 가장 먼저, 가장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 우리가 인생에서 낭비하는 것 중에 사실 돈은 아주 작은 것입니다. 돈 많은 사람이 돈 좀 낭비하는 거 별 문제가 안 됩니다. 그리고 돈 없는 사람은 돈 낭비도 안 합니다. 그럼 무슨 낭비가 더 문제일까요? Why? 왜 그럴까요? 인생의 각 시기별로 특별히 낭비할 가능성이 높은 것, 그런데 정말 낭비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때, 힘, 땀, 말입니다. 소년의 때, 청년의 힘, 장년의 땀, 노년의 말을 낭비하면 우리는 돈보다 훨씬 더 귀한 것들을 낭비하며 살게 됩니다. 왜요? 소년의 때는 때를 낭비합니다. 시간을 낭비합니다. 그때는 무엇보다 몸과 마음 그리고 꿈을 키우기 위해 배우는 데 열심을 내야 합니다. 근데 핸드폰에 빠져 노느라 게임하느라 때를 낭비합니다. 또 배워도 엉뚱한 거 배운다고 학원 다니면서 때를 낭비하기도 하죠. 꿈이 없는 건 배운 게 없고 아는 게 없어서이기도 합니다. 제대로 배우지 않으면 좋은 꿈을 가질 수 없습니다. 청년의 때는 힘을 낭비합니다. 엄한 데 정력을 쏟으며 끓는 피를 낭비합니다. 춤추고 마시고 놀고 즐기고 그렇게 어울리다 교제폭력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모두 힘을 낭비하는 거죠. 그에 비하면 80년대 청년들은 민주항쟁을 위해 맨날 데모하면서 정의를 위해 힘쓰고 피를 흘렸습니다. 진리와 정의를 위해 청년들이 나서서 피 흘려 싸웠습니다. 어떻게 보면 젊음과 정의로움은 거의 같이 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이것저것 환경의 구애를 받기 시작하고 쪼들리기 시작하면 정의롭게 살기 힘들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젊음의 날에는 힘이 있고 시간이 있고 능력이 있고 가슴이 뜨겁고 구애받을 게 비교적 적다고 할 수 있죠. 장년의 때에는 땀을 낭비합니다. 주로 돈 모으는데 헛된 수고를 많이 하죠. 궁극적인 목표의식 없이 무작정 열심히 정신없이 일하고 재산 축적을 위해 나의 몸과 마음, 시간과 생각 모든 걸 쏟아붓습니다. 노년의 때는 말을 낭비합니다. 라떼는 얘기하고 자기 영웅담이나 끊임없이 풀어놓고 이미 아는데 한 말 또 하면서 잔소리하고 말이 정말 많습니다. 인생을 살며 살아온 지혜를 잘 써야 하는데 모이면 엉뚱한 이야기에 몰두해서 매일 보는 사람과도 자주 다투기 일쑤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정말 낭비하지 말아야 할 때, 힘, 땀, 말을 의식 없이 낭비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How, 어떻게 할까요? 에베소서 5장 16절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어릴 때일수록 의미 없이 노느라 시간, 때를 낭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잠언 5장 20절 젊을 때 정욕, 힘, 끓는 피를 낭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힘을 의와 진리와 정의를 위해 써야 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땅에 보화를 쌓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합니다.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함으로 땀과 시간과 생각을 낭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골로새서 3장 16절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스도의 말씀에 바탕을 둔 지혜를 가지고 젊은이들에게 가르칠 때를 놓치지 말고 피차 잘 가르치고 권면하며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오직 주 안에서 힘쓰면 낭비 없는 인생, 헛되지 않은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무엇보다 주인이 맡긴 임무를 낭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16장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는 청지기가 있었죠. 그런 청지기는 결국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게 됩니다. 주인을 위해 일할 기회를 잃게 됩니다. 달란트 비유에서도 한 달란트를 땅에 묻은 종은 5달란트, 2달란트, 한 달란트를 더 남길 수 있는 많은 시간과 기회, 물질을 낭비함으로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주인에게 혼이 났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때, 힘, 땀, 말, 건강과 지혜, 생각과 마음을 엄한 데 낭비하지 말고 주께서 맡기신 사명을 다하기 위해 잘 써야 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